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hk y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할 거는요, 오렌지 빙수 만들기 해볼 건데요. 오렌지 빙수 하셨을 때 필요하신 거는 이게 주황색이거든요. 주황색 그릇. 근데 살짝 이번엔 좀 작은 걸로 했어요. 딴 것들은 거의 다 큰데, 그릇, 생모래, 우드락본드, 목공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쑤시개랑 섞을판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오렌지 토핑 있으시면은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렌지 토핑 있거든요. 있습니다. 어머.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먼저 여기다가 목공풀 싸주세요. 이거 덤 주신 건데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좀만 더 부어야 되나? 생모래를 그러신 다음에 부으시면 돼요. 양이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생물을 그렇게 많이 해도 못 담을 것 같아요. 해주신 다음에 어 잠시만요. 이거를 제가 매 할 번, 할 때마다 이게 자꾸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담아놓고 있어요. 가루들이 장난 아니게 많아요. 이걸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 안에도 넣어주세요.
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하신 다음에 <laughs> 아직 그릇도 잘 아직 안 말라가지고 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오드락분을 짜주세요. 너무 가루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게 왜 안 열리지? 갑자기 안 열려요. 그렇지? 그럼 여기다 좀만 부을게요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안 닦으면요, 다음에 여기서 굳어가지고 안 열리거든요. 잘 닦아주신 다음에 하신 다음에 제가 아까 주황색 준비해달라고 했죠? 이렇게 주황색을, 아 맞다, 휘핑 토핑도 준비해주세요. 휘핑 토핑은 까먹네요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섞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어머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흰색 갖다가 올릴게요. 네, 이거 네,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오렌지 토핑. 제가 받은 오렌지 토핑을 올릴게요. 받았거든요. 아닌가? 딴 걸 올릴까요? 근데 이게 주황색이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할까요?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오늘 마지막 샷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. 음, 오늘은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